전원주택 일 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입니다. 저는 오늘 충주시 소태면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비내섬 남한강변과 가까이 있어서 주택 내부에서도 강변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그런 위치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을 이제 하나씩 보여드리면, 지금 올라오는 이 길은 도로 지분이 있어서 어, 이웃분들하고 같이 이제 공유할 수 있는 도로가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 매매 토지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이쪽에 보시면은 도로 부분이 또 있는데 여기는 단독 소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위쪽에 대지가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에 주차 공간은 이제 국유지로서 어, 누구나 쉽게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곳에 차를 주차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도로 가운데 이제 빨간 선으로 표시된 것은 광역 상수도가 조만간에, 자, 주택의 대문이라 할 수 있는 부분 이렇게 지금 나무로 만들어 놓으셨고요. 경계 나무로 만들어 놓으셨고요. 경계는 모두 울타리로 해 놓으셨기 때문에 이게 보이는 나무 경계가 이 토지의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앞쪽에 구조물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뭐 창고처럼 이용하시는데 잠깐 내부 한번 들여다 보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이용하고 계시는군요. 옷가지들도 있고요. 근데 이것은 잘 관리만 하신다면은 거주도 가능한 그런 컨테이너 같은 농막 같은 시설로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런 시설물이 있다는 거, 어, 말씀드리고, 저 이 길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차는 저, 저 밑에 주차하셔도 되고요. 물론 이 위에까지도 차가 올라올 수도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주택의 거의 앞마당까지 올라왔고요. 이곳에서 이렇게 주변 경관을 보면 이런 모습이 되겠고, 지금부터 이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주택은 건축연도 이천이십일 년도 건축물로 한 사 년 정도 지나고 있는데 목조주택이 되겠습니다. 이쪽 부분은 이제 현관 부분이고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고, 그리고 외벽에는 모두 인조석으로 이렇게 마감하셨습니다. 목조주택 같기도 하고요, 아닌 것 같기도 할 정도로, 어, 잘 관리된 주택이 되겠고, 이쪽 앞부분에도 이러한 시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잔디가 깔려져 있는데 야외 테이블도 갖다 놓으셨고요. 여기 보니까 뭐 고기 구워 드시는 그릴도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이쪽에서 주변 경관을 보면은 참 좋아요. 보시면은 큰 느티나무도 있고요. 그 옆으로 물 흐르는 남한강변이 내려다 보이는데, 친구분들이나 자녀분들 이곳에서 고기 파티 하시면서 주변 경관을 즐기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경계에 따라서 울타리 다 표시되어 있고요. 그 이 주택은 목조 이 층 주택인데 내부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일 층과 이 층이 있는데 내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주택 뒷부분도 잠깐 보여드리면, 경계에 따라서 이렇게 수를 만들어 놓으셔서 비가 와도 좀 걱정 없게끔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 주택을 보시면은 엘피지를 기본으로 쓰고 계시는데 얼마 전에 이렇게 아주 튼튼한 화목 난로를 설치하셨습니다. 비용도 많이 들었다는데 제가 대충 봐도 꽤 비싸 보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나무를 여기 땔감으로 쓰시면 되는데 겨울철에 이거 설치하고 나서는 난방비가 영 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주택의 뒷부분 <laughs> 보고 계시고요. 이런 구조물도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네, 주변 경관이 정말 좋습니다. 남한강이 거의 열두 달 흐르고 있고요. 또 주변이 높은 산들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곳에 아주 조용한 곳에 위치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통나무가 많이 있죠. 여기 왼쪽에도 마찬가지고, 이곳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화목 보일러에 쓰는 땔감인데 굳이 쪼개지 않고도 이렇게 큰 덩어리를 넣으셔도 된다고 말씀하셔서 관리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는 이제 매매 토지는 아니지만 우리 주택과 같이 연계해서 중개할 건데 텃밭이 좀 있어요. 한 삼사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쪽 올라가서 설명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길에도 보면은 이렇게 부직포 깔아 가지고 흙 안 묻게 해 놓으셨고요. 왼쪽에도 이렇게 예쁘게 뭐 나무도 심어 놓고 관리하고 계십니다. 농수로가 이쪽에 경계 부분에 있는데 이게 농수로 앞쪽에도 이렇게 철제로 다리를 만들어 놓아서 올라가시고요. 올라가는 길에도 손수 잔디를 심어서 이렇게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큰 느티나무가 아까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있고요. 이 앞쪽에는 여러 용도로 이용 가능한데 뭐 평상 같은 거 놓고 여름에 지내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 땅은 앞주택 소유자분의 토지인데 너무 관리가 힘드셨다 하셔서 우리 그 사모님께서 한 반 정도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지금 골 따라서 배추 이렇게 심어 놓고요. 그 옆에도 뭐 알타리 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농작물을 키우고 계시는데, 자, 우리 그 사모님께서 관리하신 곳은 대략 이 정도인데 정이 힘드시다면 관리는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어, 필요하시다면 이렇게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 텃밭에서 우리 주택을 쳐다보면 이런 모습이 되고, 또 주변 경관을 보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저 멀리 이제 남한강이 유유히 흐르고 있는 그런 곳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내려와서 여기 보시면은 우리 그 주택 경계에 따라서 이렇게 측백나무가 심어져 있지만 그 옆으로 이렇게 지붕을 만들으셔 가지고요, 비 안 맞게끔 관리하시는데 우리 땔감용 그 목재를 아주 가지런히 쌓아 놓으셨습니다. 네, 아주 꼼꼼한 어떤 관리 상태가 보이고요. 여기 또 이제 수도가도 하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그 지붕 아래에 별도의 구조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열고 들어가 보면 이게 선반 만들어서 농사에 필요한 또 이 전원주택 관리하기에 필요한 공구들을 이렇게 가지런히 관리하고 계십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초기도 있고요, 잔디깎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에어로 이렇게 바람 불어서 낙엽 치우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 편에 보니까 각종 공구들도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 전원생활 하실 때 꼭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런 공간들이 있어야지 되고요. 그래서 이러한 구조물이 있는 것까지 말씀드리고 주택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영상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현관 앞부분에 보시면은 이제 철제로 이렇게 방충망 해 놓으셨습니다. 아주 튼튼하게 잘 해 놓으셔서 여러 해 사용하여도 문제 없겠고요. 여기 앞쪽에 이제 신발 수납장 있습니다. 여기 신발 놓여 있고, 그리고 그 앞에 이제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제 거실이 되겠습니다. 이 주택은 일 층, 이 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곳은 이제 일 층이 되겠고요. 이 층은 여기 이제 내부 계단을 통하여서 올라가시면 되는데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 이쪽 주방부터 잠깐 먼저 보겠습니다. 주방은 이런 구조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개수대, 싱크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 위에 수납 공간들 넉넉하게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 있고, 여기 이제 냉장고 있는 공간, 그리고 계단 아래 부분에 보시면니까 선반 만들어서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여기 식탁처럼 이용하시는 조그만 보조 테이블도 하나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주택은 이제 목조 주택입니다. 내부에도 모두 나무를 이렇게 마감하셔서 도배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네, 큰 창 보이고요. 여기에 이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오른쪽으로 냉장고 두는 공간도 있는데, 어, 냉장고는 한 세 대 정도 놓으셨는데, 어, 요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쪽 부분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 여기 보시면은 침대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 침실에서도 주변 경관이 참 잘 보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모두 목재로 마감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안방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니까 샤워 부스 있고요. 음, 그리고 오른쪽에 세면대하고 좌변기, 그리고 타일 상태 여기 보시면은 관리 상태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어, 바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정도로 관리 상태 잘 돼 있고요. 그리고 난방 화장실이 가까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나오시면은 왼쪽 편에 여기 세탁실 있습니다. 세탁실 보시면은 네, 여기 건조기하고 일반 세탁기 둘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그 뒤편에 가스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 주택은 가스 보일러와 아까 말씀드렸던 화목 보일러 겸용 사용하신다, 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일 층의 구조 전체적으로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 내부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층에는 또 이렇게 슬라이드로 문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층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쪽 모습이 이제 이 층이 되겠습니다. 이 층 천정은 모두 목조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어서 벽에도, 그래서 도배라든지 이런 건 할 필요 없겠고요. 지금도 전체적으로 은은한 향기가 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서재처럼 해 놓으셨는데 이제 컴퓨터도 여기서 하시면서 전체적으로 주변 환경을 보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큰 창이 있고요. 그 창 너머로 비내섬이 보이면서 그쪽으로 물 흐르는 강물이 보입니다. 정말 경치가 좋습니다. 이쪽 편에 이제 대형 티비 놓여져 있고요. 바닥이라든지 이런 것은 아직 사용하는데 아무런 문제 없고요. 천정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쁜 예, 등도 달아 놓으셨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 붙박이 수납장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렇게 책장처럼 이용하시게끔 책도 꽂아 놓으셨고요. 또 불필요한 것들도 넣어두는 이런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옷가지도 여기 보니까 많이 이렇게 정리해 놓으셨고요. 이런 수납 공간 붙박이장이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해도 참 잘 드는데 우리 그 창을 열고 나가면은 이쪽 바깥 테라스로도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방충망 열고 나가시면은 이쪽에 테라스가 있는데, 자, 여기서 한번 주변 경관 보시겠습니다. 예, 좌측으로 이렇게 이제 산이 있고요. 그 앞쪽으로 주택이 나란히 세 채가 있고, 그 너머에 이제 차가 다니는 길과 물 흐르는 강이 보이는 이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주택도 방향도 남향이라서 해도 참 잘 들고요. 주변 경관이 너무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조용하고요. 자, 이런 또 테라스가 있는데 이곳에다가 또 야외 테이블 같은 거 놓고 한번 전원생활 즐겨 보시는 것도 참 좋을 듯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 층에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 층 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도 침대 하나 놓여져 있고 여기도 큰 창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침대에 누워서도 물 흐르는 강물이 보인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천정은 약간 지붕 모양 따라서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 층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제 별도 화장실이고요. 저 안쪽에 이제 샤워 부스 있다는 거. 그리고 세면대, 좌변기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뭐 타일이라든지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별도의 리모델링 필요 없고요. 그 누수라든지 이런 것도 흔적이 없습니다. 아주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별도의 화장대처럼 이용하시는 서랍장 공간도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 층의 전체적인 내부 모습 보여드렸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추가 영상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잠시 오늘 소개한 매물들을 요점 정리하겠습니다. 물건 소재지는 이제 충주시 소태면이 되겠고요. 남한강변이 거실과 방에서도 보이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매매가 이억 칠천만 원이고요. 토지의 면적은 오백팔 제곱미터로 약 백오십사 평이며 보존관리 지역에 해당되고 약 사백여 평의 임야 부분을 텃밭으로 이용 가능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 텃밭에는 큰 느티나무도 있고 해서 여름에 병상 놓고 지내기도 좋은 그런 위치가 되겠고요. 건평은 백삼십칠 점 팔 제곱미터로 약 사십이 평 되겠습니다. 방 두 개에 화장실 두 개, 복층 구조이고 건평은 일 층은 한 이십이 평 정도 되고요. 이 층은 한 이십 평 정도 되는 그런 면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조주택이 되겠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건축물입니다. 물은 현재 지하수 쓰고 계시는데 곧 광역상수도가 매설될 것으로 보이고요. 난방으로는 화목보일러와 엘피지 보일러를 겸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남향주택이 되겠습니다. 입주는 협의하시면 되겠고요. 주차는 뭐 세 대 정도, 네 대 정도 가능합니다. 안방과 거실에서 남한강 뷰가 보인다는 아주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주택 내부는 모두 목재로 마감하셔서 도배 이런 거 필요 없는 매물이 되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백여 평의 임야 부분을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영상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정말 주변 환경이 참 좋은 매물이고요. 이 매매 금액은 거의 매입 수준, 예, 그 정도에 지금 추가적으로 많은 비용을 들었지만 우리 그 당시에 매입한 정도 수준에서 매매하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생각하기도 참 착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 주변에 있는 시세들을 감안하더라도 가격적으로 착한 가격이라 생각되기 때문에 빨리 오셔가지고 한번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소개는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전원주택 일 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